제가 남자라 그런 여성에 대한 자위 굉장히 몰랐던 게 많은 것 같은데, 남자들의 이게 뭐 의료적인 병원을 찾아오는 사례가 있다고 하는데, 여자분들도 이 자위를 하다가 병원에 오게 되는 경우가 있나요?
레즈비언들끼리 할 경우는 되게 자위를 하거나 뭔가 기구를 넣어야 되잖아요.
네.
이제 남성처럼 이렇게 허리에다가 차고 딜도 모양을 하고
네. 성기 모양이,
어,
하기도 하고 아니면 뭔가 약간 질에 넣거든요. 그리고 이제 음핵을 자극을 하는데 그 질에 넣은 것 중에 뭐 오이, 바나나도 흔하지만 그 긴 전구담화 있잖아요.
음, 네. 형광등,
아,
뭐 이런 것도
오스람 이런 거요?
어,
그런 것도 넣어서 이렇게 마스터베이션 하듯이 하다가 깨져서 오는 경우도 있고
네네. 그게 질 안에서 깨져서?
항문에다 놓기도 하고 항문에서 깨져서 오기도 하고 그다음에 그쵸,
아, 그러면 그건 뭐 통증은, 얼마나 아플까요?
어,
달걀 같은 거 놓기도 하고
아니, 남자들은 철사하고 <laughs> 고무줄 넣는다고 해서 놀랬는데, 형광등, 유리, 깨지는 유리를 넣으면 이거는,
어,
그다음에 이제 그 딜도에다가 좀 두꺼운 콘돔 같은 거 있어요.
어우, 네네. 네네.
그거 하다가 이제 빠져가지고
네.
어,
질에 들어가가지고 밤 내내 고민하다가 새벽 일찍 병원에 가서 그거 빼달라고 오는 경우도.
아, 일찌감치
예,
어.
첫 번째 환자로,
예. 기다렸다 보면.
저도 경험이 하나 있는데, 응급실에 여자 환자가 왔어요.
네. 네.
22살인데, 말을 안 해요, 말을.
네. 아, 비뇨기과 여성 환자가 온 거예요?
아, 그래서 산부인과 친구를 불렀어요.
네.
뭔 일인가. 그러니까 결국은 질에서 뭐가 나왔냐?
네네.
화장품 뚜껑이 나왔어요. 뚜껑.
화장품 뚜껑이요?
로션 뚜껑이.
로션 병이 아니고?
아, 뚜껑이.
네네.
아, 그러니까 결국은 <laughs> 로션통을 여타가 돌리면서 자극을 <laughs> 했는데 불려버린 거예요.
네네.
불려버려.
또 잠금 쪽으로 해야 되는데, 풀린 방향으로 하는 바람에, 아,
예, 예, 예. 그래서 로션 뚜껑이 안 빠져가지고 응급실도 오고 그러더라고요.
아니, 그런 일로 해서 좀 상담을 하러 오는 젊은 친구들도 있다고 하던데, 그런 경우에 어떤 사례가 있을까요?
네. 제가 상담한 사례 중에서는 그 결혼 안 하신 그 고등학교 여자 선생님이셨는데요.
네. 네네네.
예.
그러니까 이제 성에 대한 정보가 이렇게 많이 있는 게 아니고 너무 이제 어릴 때, 클 때 이제 그 제재를 한 거죠.
네.
그 금기시 해야 된다.
네.
이런 이제 문화 속에서 이제 성장을 하시다가 이제 성인이 돼서 이제 야릇한 기분들이 들고 뭐 영화나 야한 장면 이런 걸 보면서 이제 그때부터 자기가 이렇게 그 성기구들을 구입해서 자기가 이렇게 자위를 혼자 하다가 남자친구가 이제 계속 성관계를 요구를 했는데 안 되는 거예요.
음, 네. 음,
예. 자기는 이제 그리고 남자친구랑 실제로 성관계를 하면서도 느끼질 못하니까 화장실에 가서 이제 혼자 울게 되고, 혼자 또 자위하게 되고, 그러면서 이제 자기가 비정상 같고 자기는 사랑을 할 수 없는 사람 같다.
네. 음, 음,
그래서 이제 그 상담에 온 케이스가 있었죠.
오,
예.
야, 그 남자분도 좀 안타까운데 여성분도 얼마나 힘들었을까요? 그런 부분을 채우지 못했고 울기까지 했다는데.
근데 의외로 그런 사례들이 굉장히 많아요.
음,
예.
저번에도 이야기했다시피 그 남자들 요도자위 하잖아요.
네, 네네네.
근데 사실은 요도자위는 여자들이 더 많이 한다고 그러던데.
어우, 자극적이에요.
그래요?
예. 여자 요도는 3cm로 짧으니까.
여자도,
네.
음,
그래서 저 들리는 말로는 머리핀으로
네. 아, 요도를 통해서
머리핀을 제일 많이 하고, 그 다음으로는 뭐 온도계로 많이 예, 그래서 한다는데, 실제로 그거 하다가 머리핀을 놓쳐가지고 방광으로 들어가서
그 얇은 온도계, 네.
그런 사례도 있어요.
케이스가 있다는데, 우리 원장님은 그 경험하셨습니까?
우리나라에서는 저는 본 적이 없는데 <laughs> 책에서는 봤어요.
아, 그러시구나.
책에서
아, 아, <laughs>
여기는 이제 애기만 나왔지, 거기서 핀이 나오고 이런 건 없다는 얘기죠.
외국 사례에서는 있다고 들었는데 우리나라는 미국 사람만큼 부자하진 않은 것 같아요.
아, 아,
근데
음,
그런 사례가 있다고 하셨는데, 네.
저는 저의 사례는 여성이 직접적으로 는 게 아니고
네. 네.
네.
이제 파트너인 남성의 호기심에 넣어서
파트너. 음.
그런 썩을 놈의 새끼가,
예, 이제 그것 때문에
<laughs>
썩을 놈의 새끼가 그걸,
이제 상담 온 케이스들이 굉장히 많죠.
야.
뭘 였대요? 이 새끼, 그 유도.
뭐, 글쎄요. 진짜 뭘 넣었대요?
<laughs> 머리핀.
뭘로, 머리핀을, 아,
아, 머리핀. 아, 이 새끼가 이었으면 잘 빼야지. 그 놓쳤구나.
놓치지 말아요. 남자는 심리적 자위라는 얘기 말보다는 직접적인 표현이었고, 여자는 간접적이어서 심리적 자위가 있다고 하는데, 심리적 자위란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실질적으로 성행위로 가는 건 아니고 마음으로만 다 풀고 사는 거죠.
네. 마음으로도 풀어 해갈이 돼요?
예.
오르가즘을 느껴요?
그럼요.